아, 바람이 엄청 부네. <laughs> 심상치 않은데? 오! 빗방울 엄청 떨어졌어. 지금 어디 가는 길이냐? 빅버드를 가는 길입니다. 경기장 가기 전에 점심을 먹으려고 검색을 하다가 그 홍화루라고, 근데 오빠는 알고 있었잖아.
그치, 유명하잖아.
유명해.
불짜장, 불짜장.
예. 불짜장?
불.
불? 아, 불짜장. <laughs> 딱 시끄러.
네, 불짜장.
불짜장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먹어보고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포기를 했고요. 다음에 언젠가 한 번쯤은. 여기 우리 3월에 왔잖아, 3월에.
맞아.
그때 A매치 보러, 그때 마침 양민혁 선수의 A매치 국대 데뷔전이 있어가지고 <laughs> 너무 좋았었어. <laughs> 그걸 직접 직관을 한 거잖아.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또 빅버드를 온다고 얘기를 하고 옷장을 뒤지다가 보니까 청백적이 있는 거예요. <laughs> 보자. 청백적 다 있어. 아, 제가 또 그리즈만 선수를 좋아해가지고 그리즈만 마킹을 한 프랑스 국대 유니폼을 입고 왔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청백적을 입고 왔기 때문에 저는 오늘 하루 수원 삼성을 응원해보려고 합니다. 벌써부터 응원하시는 거야? 이거는 근데 커플픽이 아닐 수가 없다. 그래서 여기 이거 경기 보러 간 사람 내 주변에도 엄청 많아. <laughs> 인스타그램 보니까 다 스토리에 오늘 빅버드 갑니다. 뭐. 그리고 금요일날 춘천의 홈경기 때도 엄청 습해가지고 더웠잖아.
맞아.
그러고 비 왔잖아. 근데 이제 장마기간 되면은 축구 어떻게 보러 다니냐? 아, 나 비가 너무 싫어. 그때 <laughs> 누가 이랬는데 막, 아, 김태희도 없는데 비가 왜 와? 막 이러면서. <laughs> 근데 다른 사람이 태양을 피하려고 오는 게 거겠죠? 막 이래가지고. 아재 개그, 아재 개그.
최악의, 최악의.
<laughs> 아, 나 수원 삼성 블루윙즈 MD스토어 가보고 싶었는데 오늘 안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가보고 싶었는데 아쉽다. 저 조금만 우산 진짜 귀엽다.
줄 몇 번
다음에 언젠가 기회가 되면 와보자. 근데 이거 아까 MD 포기하려고 했는데 한 서볼까?
줄?
어.
우리도 빼빼로 출시해주면 좋겠다.
빼빼로? 이 빼빼로를 출시를 한 거야, 아예?
이제 레트로 빼빼로 해서 이제 빼빼로 까면은 그 안에 막,
얘, 진짜? 우와. 아, 피카츄 빵처럼?
어,
와, 근데 얼마, 봐봐. 한 20분? 20분밖에 안 기다렸어. 오, 시원해, 시원해. 에어컨도 들어있어.
뭐 사지? 뭐 사고 싶다. 근데 확실히 진짜 종류가 엄청 많다. 우리는 유니폼을 사가지고 가져가서 나 누구 마킹하겠다 막 이러잖아. 근데 여긴 아예 이름이 다 나와 있어. 김지현. 저 김지현 알아요. <laughs> 모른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그래, 우리 강원 출신 영풀인데.
맞아, 강원 출신 영풀이라서 아주 잘 알죠. 박승수, 민혁이보다 동생. <laughs> 아무래도 빼빼로 정도는 괜찮지 않나? 귀여워. 아, 랜덤 카드가 있대. 스티커가 아니네. 띠부띠부 실은 줄 알았는데.
하얀 것도 사자.
하얀 것도? 그래. 오! 오! 이게 합쳐지는 거네. 아, 우산은 아쉽게도 못 사고 그래도 빼빼로를 샀습니다.
그 우산을 어디에 살라고?
아, 그냥 오늘 이렇게 쓰고 다니면서 귀엽잖아. 사진용, 사진용. 근데 그리고 저거 정도, 내 얼굴 정도는 쓸 수 있어. <laughs> 그 있잖아, 원래 여자들은 머리만 안 젖으면 되거든? 아니, 남자들도 그렇겠지만 머리만 쓰면 되잖아.
어,
<laughs> 국대 경기보다 더 설레. 나도 좀 약간 상기됐어, 지금. <laughs> 막 응원 소리 듣고 막 이러면서. 오늘 진짜 경기 재밌었으면 좋겠다. 수원도 유니폼이 파랑색이고 인천도 파랑 검정이잖아. 그래서 이제 다 그냥 파랑색으로밖에 안 보이는 거야.
파란 나라야?
파란 나라, 파란 나라. 알레, 아. 알레 강원. <laughs> 아, 근데 이게 참 우리 팀 경기가 아니니까 또 마음이 편하다. 즐기면 되잖아. 아니, 대신 뭐 수원을 응원하기 하러 온 거긴 하지만. 아, 오늘 나는 축제라고 생각했는데 전쟁이야. <laughs> 우와. <laughs> 나 지금 온몸에 소름이 계속 돋고 있어. 아니, 민혁이 왔대.
어?
민혁이 왔대, 민혁이 왔대. 황석호. 아, 이름만 부르는 거구나. 아, 일류첸코. 일류첸코! 이렇게 하나? <laughs> 나 맞췄다. 일류첸코! 수원! 영원하라! 오.
와,
아, 빅매치다.
나 진짜 K리그 좋아하면서 많은 경기 갔지만 나 이렇게 소름이 돋고 약간 긴장되는 경기는 처음이야. 와, 대박이다.
오직 너만을 사랑해.
너만을 사랑해. 아, 이 노래는 알지. 아니, 인천 팬분들은 파란색이랑 검정색 봉지로 이제 파검을 표현하려고 가지고 오셨네. 와. 나 너무 지금 소름 돋아. 유럽 온 것 같아. 진짜 부럽다. 좀 부러운 마음이 든다. 수원이랑 인천 둘 다 1부 오면 안 돼? 근데 그러면 누군가 내려가야 되는 거잖아.
그게 우리일 수도?
<laughs> 그러면 안 돼. 그냥 강원도 남고 수원이랑 인천 다 올라오는. 9분 6시 59분이야 지금. 여기 폭죽 터지나? 나 무슨 말을 못하겠어 잘. <laughs> 나 되게 얼어있지 않아? 그때는 그냥 막 약간 나들이 온 느낌으로 했는데 지금은 진짜 약간 전쟁에 참여, 전쟁.
지금 전쟁터 한복판이야.
와! 됐다, 됐다, 됐다. 와! 서로 중요한 경기인 만큼 되게 조심스럽게 경기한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터져가지고 골 넣을 뻔했어. 와. 와.
아이고. 근데 빅버드는 언제 가도 예쁘다.
수도라고 주장하는 거지.
축구 수도는 오직 수원이래. 근데 여긴 진짜 수도 맞는 것 같아. 축구 수도 맞는 것 같은데. 우리 전 감독님, 전 아빠 어디 계신가요? 저기 계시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와, 와. 제르소. 와, 근데 제르소 진짜 빠르긴, 진짜 빠르다. 와. 근데 내가 아까 그렇게 말했잖아. 아까 인천은 급할 게 없다. 여유롭게 하다가 역습 한 번에 골 넣을 것 같은데 그냥 바로 넣어버리네. 아. 김지현 들어왔다. 김지현. 김지현! 와! 김지현! 됐다! 와, 장난 아니다. 미쳤다. 어? 왜 선수들끼리 왜 싸워? 됐다! 확실히 인천이 좀 1위 팀답게 되게 뭔가 여유가 있어. 역시 감독이 중요하다. 그냥 뭔가 경기를 보는데 조금 마음이 안 좋아졌어. <laughs> 우리 팀 경기 아니라서 상관없었는데 그냥 옛날 생각이 나네.
하나 해야 돼. 벌써 30분이야. 이기재가 차나? 저거를 날렸어. 아, 될 듯 말 듯 안 되네. 아, 또 제르소한테 또 갔어. 뭔가 나 방금 이 장면에서 문기랑 민혁이가 보였어. <laughs> 그치, 우리가 잘하던 플레이잖아, 작년. 민혁아, 다음 주 강릉에서 한번 뛰어주면 안 되겠니?
잘 지내니?
제르소 안 되나, 우리? <laughs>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알았어. <laughs> 전반전 한 줄평. 급할 게 없는 인천과 너무 급한 수원. 우와, 우와. 여기도 하시는구나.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무서워. 헐. 박승호, 아, 그 걔잖아. 엄청 어린. 와. 하나 해라, 진짜. 두 골! 아, 수원이 나쁘지 않은데. 결정력이 좀 아쉬워. 근데 아까 전반 초반에는 수원 선수들이 엄청 잘 보였거든? 막 패스하는 것도 막 딱딱딱 보이고, 막 유미센터도 그렇고 다 잘 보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잘 안 보여, 수원이. 아, 근데 인천이 압박 진짜 엄청 한다.
안 돼. 아. 와, 와, 오. 이번엔 진짜 해야 된다. 아, 아! 바로 올려, 바로. 어? 어? 내 공격 먹는다고 했지! 거의 박지성이야, 박지성. 들어간 줄 알았어. 와.
골대 맞았어.
와, 골 떨어졌어? 어, 와, 와, 와. 이것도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인천이야? <laughs> 저 노래 너무 높은 거 아니야? <laughs> 수원이 한 골 따라잡으면은 그때 너 어떻게 될지 모른다. 약간 승리를 이제 확신한 응원 소리 같은 느낌인데. 아, 근데 이제 이렇게 된 이상 인천 경기도 한번 보러 가야겠어. <laughs> 파울리뉴 키가 너무 작아. 헤딩이 안 돼.
쌀국수네.
경기가 제가 기대했던 만큼 진짜 치열했어, 그치? 진짜 양팀 다 응원에 엄청 열심히 하고 열정적인 팀들이잖아. 그래서 그런지 진짜 역대급 매치였어. 나 좀 너무 계속 소름 돋아가지고. 왜냐면 나 호날두 보러 갔을 때도 이만큼 소름 돋진 않았거든? 근데 오늘은 진짜 역대급으로 소름이 엄청 많이 돋았어. 그래서 오늘 경기 보니까 그 수원 홈 경기도 한 번 더 와보고 싶고, 그리고 또 인천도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가가지고 또 윤정환 감독님 또 응원 한번 해드리러 가야 되지. 오늘 어쨌든 이 역대급 매치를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또 우리는 본업을 하러 가야지. <laughs> 6월 17일 또 서울과의 원정인데요. 상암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직 <laughs> 일정은 못 짰는데 언젠가는 또 우리 동네 K리그 한번 또 직관을 가려고 하는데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 저희는 이제 6월 17일 저희 팀의 경기를 보러 서울 상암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안녕.